근본적 변화를 어떻게 하면은 성경 안에서 성경을 통해서 가져올 수 있느냐? 마음을 새롭게 하는 변화, 로마서 12장 2절에서 얘기하는 그 변화가 내 삶에서 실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얘기, 할 수 있느냐는 제 얘기와 제 경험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성경을 따라가면서 아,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원하시고 있구나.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따라가면은 따라오면 되는구나. 아, 교회에서 늘 얘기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라, 친밀적인 교제를 해라, 성품이 변화해야 돼, 이런 것들이 아, 그 얘기가 이 얘기구나. 나도 되는구나. 이렇게 실제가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얘기의 초점은 그리로 가 있는 거니까 핵심을 쫓아오시기 바랍니다. 왜 해석의 그 근본적 변화를 받기 위해서 해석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말씀의 의미를 모르고 그냥 들으면, 대충 들으면 우리는 속는다 그랬어요. 가짜한테 속는다는 얘기죠. 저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제가 예레미야를 가지고 29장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상고할 수 있는, 그것이 그러한가 해서 성경 안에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거를 우리가 10주 동안에 해결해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성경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근본적 변화를 가져오기, 마음을 새롭게 하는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로마서 12장 1절에 시작을 할 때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해요. 그 얘기는 앞에 1장부터 11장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 죄인인 우리가 칭의 의롭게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의로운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가는 그 안에 내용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 우리를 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에 그러므로가 나오면 잘 보셔야 돼요. 아, 내가 어떻게 변화를 경험하지? 어? 근데 앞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이렇게. 아, 앞에 거를 하면 되는구나. 앞에 거를 근거로 앞에 거를 원인으로 내가 뒤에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된 우리는 누구나 다 마음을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되면은 12장 3절 이하의 삶, 참된 그리스도의 삶과 정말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변화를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그 변화는 성경 안에서 성경을 통해서 오는데 디모데 후서 3장 16절, 3장 15에서 16절을 여러분들이 수도 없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다 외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간략하게 얘기한 다음에 나눔을 가지려고 그래요. 성경이 예수 안에 믿음, 우리가 칭의라 그러죠. 의롭게 된 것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대요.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뭐가 되냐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 이것이 결국은 뒤로 가면은 온전케 하는 과정에 사용된다라는 얘기죠. 그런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답니다. 근데 이 성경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한대요. 여러분들이 성경 안에서 디모데후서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 것, 이거는 결국은 회개, 참된 회개를 얘기합니다. 이거를 경험해야 돼요. 그냥 우리가 반성하고 죄의 목록을 나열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 이거 아니고 죄의 동기까지도 해결하는 회개. 어거스틴이 고백록에서 한 회개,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쫙 정리한, 그렇게 체험한 회개를 성령 안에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그게 가능합니다. 그냥 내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고 말씀 안에서 깨닫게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 사랑을 경험하면서 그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내 죄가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교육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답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100% 온전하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하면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지만 완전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임했다. 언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그리고 재림하실 때 종말에 완전해진다 그랬어요. 그것이 지금 통상 우리 모든 신학자들이나 목사님들이나 얘기하는 하나님 나라의 개념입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땅에 있지 않고 이게 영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통치 개념이 먼저입니다. 다스리는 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미국 땅만 있고 이스라엘 땅만 있는 게 아니고 온 세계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통치 개념이 먼저고, 그 다음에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지만 부분적으로 임했고 온전하게 되는 건 재림에 완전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재림하실 때까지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 선택하기 그 전까지 이 땅에 사는 삶 과정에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 그랬어요. 옛날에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보다는 미래만 강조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나 구원받았기 때문에 대충 살아도 괜찮은 것처럼 생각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거 아니거든요.
복음이 복음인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게 가장 큰 게 뭐냐 이게. 그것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성화되어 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세상 위에서 사는 것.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 어떤 사람이 나를 모함하고 무시하고 두렵게 하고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것이 나를 뚫고 들어와서 힘들게 하지 않고 그 위에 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그 정체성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통치를 받는다는 게 인도하심을 따라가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변화를 받아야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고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 과정을 지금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복되는 얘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한테 주어지는 거는 뭐예요? 선한 일. 성경에서 얘기하는 선한 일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은 구원을 얘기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왜냐하면 가장 좋은 선이 구원입니다. 뭐 조금 착한 이런 정도가 아니고 최고의 선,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저희한테 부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 의료 교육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결국 우리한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정체성이 회복이 되고 상처도 회복이 되고 성품은 바뀌어가고, 우리가 말로 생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딸이라고 하는데 맨날 수없이 듣고 계속 몇십 년 들었어요. 근데 진짜까? 근데 성경을 읽는데 그 안에서 갑자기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읽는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라는 것이 이렇게 느껴질 때 정확하게 여기서 무슨 뭐 이런 음성이 그렇게 우리 성경하지 말고 그렇게 다가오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그 마음의 소리와 하나님이 함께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죄인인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하느냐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가 돼야 돼요. 그 양자됨이 머릿속으로 매일 아들이고 딸이 아니고 나는 분명하다는 게 온다라는 거죠.
우리 자식 관계도 그런 거 있잖아요. 아버지가 나 언제 사랑했어? 엄마가 나 언제 사랑했어? 사랑했죠. 근데 애들은 그걸 못 느끼고 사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녀들이 우리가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어떤 사건이나 어떤 상황 속에서 정말 처절하게 느꼈다면 그건 말이 다른 얘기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고 온 몸으로 영혼육을 다해서 체험이 되어야 된다. 그것이 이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다 경험을 하셨어요. 조금 조금씩 삶 속에서 예배 가운데, 큐티 가운데, 성경 가운데 조금 조금씩. 그러나 마음의 변화까지 일어나는 소나기 붙듯이 붙어서 확 내려앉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조금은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성경을 기록으로 남겨 책으로 만들어 우리에게 주었을까? 제가 그랬어요. 성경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거는 성공회 그 교단의 교리에도 적혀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책을 보면 성경은 기록된 말씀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가면 이게 책이라 그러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우리가 사본을 기록한 파피루스라는 말도 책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인데 왜 하나님은 말씀을 지금도 그냥 우리한테서 그냥 어떻게 우리가 알아듣는 얘기로 해주시면 제일 좋잖아요. 근데 기록된 책으로 남기셨는가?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런 느낌이 올 때 있어요. 성경이 나를 만지고 나를 막 해석해가는 것 같은, 내 죄를 막 드러내보고 이게 뭐야, 내가 왜 이리, 성경이 나를 끌고 가고 나를 해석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거예요. 내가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공부 왜 해? 안 해도 돼. 어떻게 하면 돼요? 할 필요 없어. 성령님 다 가르쳐 줄 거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냥 기도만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공부할 때 메시지를 들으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죠? 설교에서도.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러죠. 그때 메시지가 뭐를 얘기하는 거죠? 설교에서 메시지를 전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메시지를 들어야 된다 그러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메시지는 과연 뭡니까? 전하고자 하는 말이 메시지. 맞죠? 그죠? 네가 메시지를 나한테 보내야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써서 메시지로 보내잖아요. 그러면 설교 시간에 메시지를 들으라 하는 얘기는 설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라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렇게 들어보신 분들. 설교 듣다 보면은, 예, 그 본문 안에서 풀어서 설명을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나인데 살아서 들어온다는 얘기. 그러면서 나를 보게 하신다. 그래야 예배가 다이나믹하지, 그죠? 그거를 성경을 읽으면서 그렇게 직접 그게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계속 하는 거예요. 성경. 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이라는 책으로 우리한테 주어졌다는 게 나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성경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이 드러내 보여주신 것 때 우리가 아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각자. 제가 알면 하나님을 얼마나 알겠어요? 이만큼 알까요? 저한테 가르쳐 주신 분량 이만큼 하는 거예요. 각자 이렇게. 보여주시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드러내 보여주신 계시해서 역사 속에서 역사하시면서 말씀하신 특정 역사와 문화 속에서 인간의 언어를 사용해서 그 안에다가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고 싶은 메시지와 일을 넣어놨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록 전달 이상의 목적이 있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말씀을 특정 어떤 역사의 사건, 상황 속에서 문화 가운데서 인간의 저자의 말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기다 넣어놨어요. 인간의 언어를 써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가 우리하고 음성처럼 말, 보이스가 똑같은 건지 사운드가 잘 몰라요. 그거는. 숨을 불어 넣으셨다 그러거든. 우리가 영혼적 온몸으로 알아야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게 뭐라고 누가 설명하겠어요? 어떤 신학자도 못할걸요, 아마. 그러나 인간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성경을 써서 남겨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본 자가 없잖아요. 누가 봤어요? 봤어요. 누구요? 예수님을 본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구약에서는 못 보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한테 보여주시고 얘기하시고 가신 거예요. 그것을 기록으로 남겼어요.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성경 안에? 오실 예수와 예수님 오셔서 하신 일들. 그러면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말씀을 기록을 했으니까 그 말씀이 다시 살아서 나에게 다가온다면 실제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기독교예요. 머릿속으로 신학 하나님이 이런 분이고 삼위 하나님이고 뭐고 이렇게 알아가지고 내가 조금 뭐 괜찮은 사람으로 이거 하자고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성경을 인간의 언어를 사용했는데 그냥 예, 너 받아 적어라 바울아, 내가 이렇게 말을 하니 써라, 이거 아니다라는 얘기죠. 바울이 속해 있는 역사, 문화, 그 상황 속에서 고린도 교회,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은 얘기를 하시고 역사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은 곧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그대로 나하고 들어와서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임재라는 얘기입니다. 임재. 우리가 영광의 소망을 바라고 기뻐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임재, 그건 우리가 언제? 천국 가서 종말에. 그러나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임했죠? 그럼 우리는 조금만 맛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무엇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도움으로. 그러니까 성경은 단지 전달 수단을 넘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넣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넣어놓은 겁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문자로 기록되어 있는 것들이 살아서 나인데 다가온다거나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실제가 돼서 나인데 역사할 때 그거를 우리는 복음이 능력이 된다 그러죠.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해서 아들을 죽이신 십자가의 그 사건. 우리 죄를 짊어지고 그 치욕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죽음과 대속의 죽음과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때 내 안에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그게 뭐죠? 포로된 자 자유하게, 눈먼 자 보게 하고, 갇힌 자 자유, 눌린 자 자유. 자유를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 묶여 있어요? 죄에. 죄의 종노릇을 하고 살았잖아요. 근데 그 여전히 죄의 종노릇을 하고 산다면 우리 심각하잖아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언어로 문자로 표현해서 사실 그대로 기록해 놓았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우리한테 모든 걸 가르치고 생각나게 한대요. 뭐를요? 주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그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신대요, 성령께서. 근데 무엇을 통해서 하는 얘기죠? 제가 기도한다고 매일 기도만 하면 될까요? 성경을 통해서 하신다는 겁니다. 기도와 간구로 하라 그러잖아요. 우리는 기도하면은 한국의 고전적인 기복신앙이 우리 누구에게나 다 깔려있기 때문에 좋은 학교 가게 해주세요. 돈 벌게 해주세요. 매출을 늘게 해주세요. 뭐 부흥하게 해주세요. 간구, 원하는 것. 그거는 간구예요. 부수적인 거예요. 중요한 것은 기도를 한다는 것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과 나와 대화하면서 교제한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럼 교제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안 보이는데. 말씀을 가지고 질문하면서 이 안에 하나님이 어떤 뜻으로, 어떤 의미로, 어떤 의도로 무엇을 하려고 이걸 썼는지 묻고 대답하고 하다 보면 그 안에서 하나님이 보이고 그 본문의 내용 가운데 내 죄가 드러나 보여진다라는 얘기죠. 자, 하나님이 빛이에요. 빛 가운데 어둠이 가면 보이죠. 다 드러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 죄된 본성, 내가 죄를 짓고 있는 실질적인 행동의 밑에 뿌리에까지, 동기까지 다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두려워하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나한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들이라 딸이라 그러는데 실감이 안 나요. 안 믿어져 잘. 근데 분명하게 너는 내 아들이다. 그 사랑 가운데서 하신다. 정말 그런 죄인 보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을 죽이셨다는 겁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게 실감이 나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말씀하고 앉으면 생각만 해도 감사하고 눈물 나고, 교회는, 좋은 교회는 확실한 증거 하나는 눈물이 많은 교회입니다. 그렇게 인간의 언어로 기록해 놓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가르치고 생각이 나게 하신대요. 그리고 뭐라 했어요? 영광을 나타낸다 그랬어요. 주님의 영광. 그게 바로 우리를 성품을 변화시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한테 심어지는 그 과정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이사야 61장 3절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소명과 사역의 내용을 얘기해요. 와서 하실 일을. 우리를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임재를 나타내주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모든 일들을 증인으로 증거한다는 거예요. 자, 증인으로 증거할 수 있다. 그건 뭔 얘기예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이 실제가 우리한테 와서 역사에서 사실로 나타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없던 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들을 그대로 사실대로 재현해서 우리한테 알게 하시고 역사하신다. 그게 성령이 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는 책망을 하신대요. 교훈과 책망. 책망은 뭐예요? 죄에 대한 겁니다. 내가 죄인인데 우리는 웬만하면 죄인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고 싶은 거죠. 사실은. 그게 합리화시킨 거죠. 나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다 괜찮다 그러죠, 뭐. 저도 옛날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말씀 안에 들어가 보니까 나는 정말 어마어마한 죄인이었더라는 거예요. 그 죄를 드러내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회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주님 앞으로 인도를 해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우리가 살려면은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잠언에 보면 3장에 보면 이랬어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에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범사에 인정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지도하신다 그랬어요. 가시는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그리고 악에서 떠나라 그랬어요. 자, 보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악에서 떠나려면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가려면 제일 먼저 해야 하는 일이 명철과 지혜입니다. 내 명철에 의지하고 내 지혜에 의지하면 하나님을 쫓아갈 수가 없죠. 내가 많이 배웠고 많이 알고 내가 괜찮은 인간이고 그런데 뭐 하나님 괜찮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내 명철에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들이 그 구절을 가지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 무엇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냐면은, 아, 내 명철은 뭔가? 근데 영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Your own understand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가, 내 자신이, 내 스스로 내가 안다고 생각하고 이해하는 요만한 것 얘기하는 거예요. 요만큼 내가 스스로 안다. 그 다음에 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 때는 your own eye라 그랬어요. 내 눈으로 겨우 보고 내가 안다고 공부하면서 했던 그것이 뭡니까? 그것이 나예요, 나. 자아예요, 사실은. 나예요. 그것을 없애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어떤 환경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자랐는지에 따라서 내가 만들어진 틀, 가치관, 내가 틀리다라는 얘기예요. 내 성품도 거기서 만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와르르 말씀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없어져야 돼요. 그것이 자기 부인이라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 죽고 예수 그리스도 산다 할 때 그게 죽어야 됩니다. 그것을 누가 해줘요? 말씀 안에서 성령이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이 성경 안에서 알게 하시는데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냐는 얘기예요. 인간의 언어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의 언어를 알아야 됩니다. 그때 사용한 문법과 역사적인 상황과 문화와 이런 것들을 알면서 본문의 의미를 찾아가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